여기 올라가서 경사도 한번 보세요.
이야.
아니?
아니네.
그 계단이 어딨어?
앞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.
어, 이래 부족한 것 같아. 다시 올라갔다가.
나였으면 저 나무에 한 박아줘. 학생이 내려오신다. 그, 그 생각보다 빨라지.
야, 자전거를 끌려 내려오냐?
야,
브레이크 잡어!
브레이크 잡으면서 오라고 이 새끼야.
아.
천천히 내려오라고. 날라가니까.
멋있다. 장난 아닌데 여기가.
혁수야, 겁먹었지?
네? 나 한 번 미끄러졌어. 시작점에서.
그게 겁먹었지 지금. <laughs> 너, 너도 지금
아, 그리고 위에가 예전에 이 망이 없었잖아.
어.
이게 해놓으니까 더 위험해.
야, 이 모르겠다. 될 대로 내려.
아, 그러면서 가운데 골이 있으니까 졸라 이- 그 골로 와야 돼.
여기 파여 있어.
앞에를 좀 더 잡으셔야 돼요. 앞브레이크를.
엉덩이 뒤로 빼고 엉덩이 뒤로 빼고. 그렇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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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와!
응, 다시 한 번만.
해봐.
못 찍었어. 다시 한번.
이게 풀려가지고 이게 안, 안 돼가지고.
서행 서행 서행. 야, 대회 때 저 봉은 위험하겠다. 씨. 여기 미친듯이 내려오는데. 씨. 뭐가? 뭐가?
그 사진 찍는데.
사실은 이제 마지막 운동장 들어갈 때 있는 마지막 싱글이죠 거의.
아, 거기가 거기가?
오르막길 엄청 세기.
이런 길 지나서 교통 같은데 바로.
저 이제 이거 다 끝났어요. 이제 이제 바로 바로 요거 내려가면 바로 도로.
아, 아, 아메리카노가 있는데 그냥. 형, 아메리카노 한 잔요.
차가운 걸로요. 내가 좋아하는 내리막길이죠.
다음 주에 또 와. 선우님, 빨리 선우님 먼저 출발. 네.
알겠습니다.
네. 일단 가자, 이래야. 빨리 가라. 그래야 조금이라도 덜 끌고 다니지. 이래야 샵에 gravel bike 하나 걸려있다.
뭐야, 벌써 다 빠졌네.
아, 타고 갈 수 있어.
저기 마지막 때?
다운만 안 돼, 다운만 안 돼. 이것이 올라가는 건 타고 가. 다운은 안 돼. 다운은 벗겨져.
어, 이거 아니, 이거 세워도 되게 좋은데.
거인 필요 없음.
깐데 이거 가기?
이래야 내가 먼저 가. 너 씨, 내 앞에서 끌고 갈 것 같아.
저 마지막 섹터 가.
어. 아, 냄새 구수하다. 선우님, 제가 오른쪽으로 갑니다. 네. 끌바하기 싫어서 빨리 올라가. 빨리 가, 이래야. 안 되면 끌고. 오!
야, 멋지다.
넘어져서 인수할 뻔했는데.
뒤집 뻔했어. 아씨.
<laughs> 아깝다. 나 증거, 와, 나 증거 영상 찍었.
깡문 인수다. 아,
제가 카메라 들고 있으면 포인트입니다. 포인트. 넘어지는 포인트.
직감했어요 그냥.
지금, 지금 누가 골랐어? 지금 누가 고른 거야?
당연히.
어, 여기도 뭐야?
나 앞에서, 아, 앞에서 손님, 형님 넘어갔어. 주머니도 넘어갔어.
거봐, 내가 일로 오지 말자고 했잖아.
아, 회장님이 넘어간 거야?
빨리, 빨리 타고 와.
내가 일,
여기 또 있어, 넘어질 때.
내가 일로 오지 말자고 했잖아. 그래.
어, 왜 일로 와?
이상형 본인 타고 싶으니까.
아, 어, 가게도 쉬니까 열받는다 이거네.
저는 저 왼쪽으로 가겠습니다. 예. 아야야야야야야. <laughs> 평로라 많이 타셔야 됩니다, 여러분.
아!
<laughs> 무게중심 이동 그렇게 중요합니다.
여기가 목표였거든요.
어. 그럼 카메라 된다는 건? 카메라가 간다는 건? 아, 아깝다.
아유, 씨.
제가 오단 얘기 안 했습니다. 올라가. 저기 저기 올라가.
내려가고 있을게. 있을게.
어.
어, 왼쪽으로 가. 이래야. 보면 화살표 왼쪽으로 돼 있지.
이래야 타고 못 가면 그냥 끌고라도 가. 비도 망가진, 아니죠.
거의 다 왔어.
너 그 휠셋 망가진다 이제 찍히면.
광희님 타고 올라오는 거예요.
더 올라서 넘어졌어요.
봤습니다.
여기까지 올라왔어요.
두 번 봤습니다. 저 앞에서 넘어지는 거.
그 앞에서는 기어가 남아있는 몰라. 그러다 모래에서 거기 시멘트 있는 데 있죠.
일단 광희님 막 올라오면서 계속 눌러보는 거예요. 최대한 안 눌러지.